짖을 거야, 안 짖을 거야? 응? 짖지 마, 이제. 어? 짖으면 돼, 안 돼? 짖으면 안 되지? 어? 짖지 마, 이제. 알겠어? 짖으면 깜짝 놀라잖아. 어? 짖지 말고 가만히 있어. 예쁘게. 알겠나, 봉이? 화해하는 차원에서 악수 한번 하고. 악수 한번 하면 내려줄게. 오냐. 아냐. 악수. 악수. 그럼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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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그러면 한번 이쪽 보고 이리 와, 이리 와. 떨어지겠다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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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자, 이제 앉아. 그러면 치즈 한번 하고, 치즈 한번 하고 앞으로 잘할게요 하는 마음으로 짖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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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짖어. 앞으로는 잘할게요 하는 마음으로 짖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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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짖어. 한번 짖어. 자, 이제 잘할게요 하면서 짖어, 야, 짖어, 짖어, 짖어. 오냐, 오냐, 오냐. 잘한다고? 알았죠? 알았죠?